오늘 안녕하세요를 두 번 하네요. 모처럼 우리 그 많이 제가 좀 알리고 했던 청년학교에 어, 초창기 초창기 멤버 음, 진주에 사는 민상군이 요즘 서울의 병원에 취직해가지고 오늘 모처럼 일요일이라고 왔는데 제가 귀한 차를 줘야 되겠다 싶어요. 우리 청년학교 전통 우리 음식 된장 만드는 학교나 하여 제가 제가 같이 소속되어 있는 모든 청년들의 공동체 학교는 무조건 차를 좋아하는 게 기준입니다. <laughs> 민상이도 기준 차 좋아하고 또 음식도 굉장히 간을 잘 맞춰서 간접이라고 하는데 육보차 들어봤나?
처음 들어봅니다.
처음 들어봐. 육보차는 흑차 중에 하나인데 구십 년대 육포 뭐 이천 년대 육포 많이 있는데 그래도 팔십 년대 육포는 되게 귀하고 하여튼 팔십 년대 차는 무조건 다 가격이 엄청나게 비싸. 이 육보차 지금 내가 팔, 오십 그램인데 아끼고 먹는 거 오늘 민상이 서울살이 객지살이 한다고 고생한다고. 야, 요한이가 질투하게 돼. 요한이도 안 줬는데 요한이 오늘 교회 갔거든. 음, 아까 교회 갈 때 내가 그랬잖아. 요한아, 오늘 일요일 교회 가서 하, 하느님 앞에서 스님 스님을 위해서 정말 기도 많이 해주라. <laughs> 내가 그랬잖아. 안 그래도 많이 해요 그러잖아. 그게 진정한 종교가 아닌가 생각하는데. 잠깐만요. 이 호 이쁘지 않나? 나 이거 되게 이 사람, 이 사람 되게 명품 자사호인데 가격이 어마무시하 비싸더라고. 허, 허, 허 학균이가 뭐 그런 집안에 중국의 그 유명한 허씨 집안들이 있어. 다 비싸. 내가 이렇게 손으로 이래 하면 사람들이 내 보고 흉보고 오고. <laughs> 난 시골 촌 할매잖아. 육보차, 흑차 팔십 년대. 저번에 샀는데 조금 했어. 일단 차가 팔십 년대 차는 세월이 사십 년이잖아. 육보차 안 먹어봤다고?
네.
그럼 보이차 이런 거만 마셔봤나?
보이차 조금 많이 먹어봤고 어, 조금씩 골고루 먹어봤던 것 같아요.
음. 차도 물론 만들었잖아 우리 같이.
맞아요.
우리 차 아직 다 못 팔았어. <laughs> 큰일 났어. 이 자사호가 되게 나는 원래 이 철구호를 되게 좋아하는데 철구호 중에서 모양이 너무 예뻐가지고 갖고 싶었는데 허학균이라는 사람 철구호는 엄청 비싸더라고. 근데 내가 안 사도 되는데 왜 지금 여기 내 맘대로 쓰고 있으니까 아, 육보차를 한 번도 안 마셔봤네.
음,
육보차도 구십 년대 차는 속이 아파 나는.
음,
근데 팔십 년대 차는 맛있더라고. 보이 숙병보다 육보차가 훨씬, 보이 숙병 가격이 안 나가지. 근데 육보차는 가격이 팔십 년대 엄청 비싸.
음,
숙병은 그렇게 비싸지 않거든.
네.
팔십 년대 차, 청병은 비싸도 참 맛있어. 팔십 년대, 칠십 년대 차 육보차 하나가 오백 그램이면 천 단위가 넘더라고. 중국에서도. 어, 중국에서도.
음,
한번 마셔봐. 오늘.
네.
차 마셔봤어?
네, 차 마셔보니까 확실히 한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약간 녹차들이 약간 엄청 안에 기운은 조금 센 것 같은데 맛은 엄청 부드러워요.
응. 그게 오래된 노차의 특징이라.
음,
차는 막 오백 년, 뭐, 뭐, 뭐 수십 년 가도 에너지는 부드럽 살아있고 차 맛은 부드러워. 참 신기해. 그 생차는 강한데 또 부드럽지 않아. 또 부드러우면서 강한 차는 진짜 좋은 차야. 송병호 오백 년 차들이 그렇거든. 에너지는 좋고 부드러운데 그냥 막 생차는 강하기만 하고 에너지는 없어. 근데 이 노차는 육보차뿐만 아니고 모든 오래된 차는 부드러우면서 아주 에너지가 강해. 그럼 신기해. 그래서 차를 신령스럽다고 말했는지 모르겠어. 일단 하여튼 차는 삼십 년이 넘으면 격이 달라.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이렇게 한 진짜 난리치고 대단하게 치는지 모르겠다. 그래, 여기 직장 생활은 할만해요?
직장 생활이요?
응, 응.
아, 뭐 사부작 사부작 하고 있는 거죠.
저번에 청년학교 결석했잖아.
그러니까요. 가려고 했는데
이번, 이번에 그 콩 삶는 날은 꼭 와야지.
예, 짬이 안 돼서 이번엔 짬을 만들어서 갈게요.
응, 그래. 그래, 창립 멤버인데. <laughs>
<laughs>
요즘도 주문 들어오면 내가 계속 집에다 연락하고 그 싸서 보내야 되고 다 집에서 그 해주는 선생님 계시니까.
음.
이제 내가 하던 일을 그분이 해야지. 이제 그분이 하면 돈 들지 우리가.
<laughs>
내가 할 때는 모르지만. 저 아까 그 법제 현차가 무슨 짓을 했을까? 차를 순하게 할 수 있어도 에너지를 죽이면 안 돼. 차는 살아있는 차 기운이 있어야 되거든. 무조건 순하면 좋은 차는 아니야.
음.
사람도 누, 무조건 순하고 힘없는 사람 매력 없어. 자기 의사도 이야기하고 지혜롭고 자기 할 말을 해야 돼. 힘이 없어서 못하는 거하고 할 말을 그냥 지혜가 있고 생각이 깊어서 안 하는 건 다르잖아.
그렇죠.
응, 차도 무조건 순하고 그러는 건 아니야. 순하면서 에너지도 있고 맛도 있고. 육보차는 흑차에 속해. 처음, 처음 들어봤어?
흑차요? 네.
흑차는 육보차. 또 육안차도, 육안차는, 육안차는 흑, 흑차일 거예요. 육안차도. 육안차도 나한테 많이 있거든.
음.
어, 궁금한 모든 거 다 사가 쟀으니까. 어, 그거는 오십 년대 차예요.
<laughs>
오십사 년, 그것도 삼십 년 됐네. 그 한 오백 그램 한 대여섯 바구니 있어. 육안차.
아, 유관차.
여섯 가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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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 기능을 편안하게 해준대. 대만 사람 그걸 대기 약으로 친다더라고.
어.
그 내가 유관차도 누가 만드는가에 따라서 어디서 만드는가에 따라서 인정해 주더라고. 그 차를 내가 열 개 샀는데 집에 다섯 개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 두고 두고 스님이 오래 살란가 몰라도. <laughs> 이 차들은 많이 있어. 유관차, 유관차도 흑차, 또, 또 흑차가 뭐가 있냐면, 아, 또 뭐가 있지? 생각이 안 나. 차들을 내가 그리 좋아하지는 않았는데, 흑차가 뭐가 있지? 집에 있는 게 있는데. 생각이 안 나네, 지금 단어가. 흑차 중에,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렇게 기억력이 생각이 안 나네. 차가 녹차, 청차, 황차, 어, 백차, 흑차, 또 뭐 한 개 빠졌는데 하여튼 뭐 있어. 여섯 가지 차로 분류해. 청차, 황차, 백차, 아우 생각이 안 나는데. 하여튼 흑차는 천량차도 흑차 속하고 천량차 들어봤지?
네.
우리 집에 이만한 거 있더라 이거.
네, 마셔봤습니다.
어, 천량차, 복전차 있어.
복전차,
복전차 있고 또, 어, 또 뭐 있지? 육, 육, 육보차, 또 유간차, 또 뭐 하나 더 있을 거야.
육보차, 유간차.
하여튼 육보차는 흑차야. 흑차는 만드는 게 너무 달라. 그래서 내가 하동차 연구소 소장을 우리 집에 전화를 해서 불러서 우리나라 녹차를 소엽종이니까 녹차 발효차를 말고 중국식의 흑차로 한번 연구해보면 어떻겠노?
음.
흑차를 만들기에 소엽종은 가장 적합한 것 같다. 이런 제안을 했는데 관심 없더라고. 내가 유간차 그 비싼 것도 주면서 연구해보라 그랬거든. 왜냐면 개인이 가서 연구 못 해도 어떤 단체나 기관에서 중국 육보차 만드는 유간차 만드는 곳에 가서 교류할 수 있거든.
네.
음, 돈도 정부에서 대고 하면 우리나라 소엽종이 유간차, 육보차에 접근해보면 좋겠다. 우리 녹차 아니면 발효차밖에 없거든. 유간차, 흑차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
음.
오늘 한 잔 더 먹고 오늘 민상이 덕분에 육보차 먹고 동영상 그만 찍고 우리 좀 이따가 더 맛있는 차 먹자.
네. <laughs> 알겠습니다.
어, 그래.